네, 안녕하세요. 중구난방 청취자 여러분. 오늘 1일 DJ를 맡은 원 DJ입니다. 오늘 <laughs> 저희가 지난주에 이제 그 당구 관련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는데 오늘 당구로 한번 또 얘기를 와글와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두 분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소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김은입니다.
네, 또 이렇게 오랜만에 두 분과 이렇게 녹음을 하는 것 같은데 <laughs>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그러네요. 두 달이나. 두 달?
네, 벌써 그렇게 됐나요, 날짜가?
석 달?
오, 생각보다 시간이 진짜 금방금방 지나가네요.
어,
다들 바쁘셔서.
폭삭 속았수다 이후로.
네. 네. 아, 그때 이후로 처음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어, 진짜?
어.
그렇군요. 그럼 저희가 그 저번 주에 또 이제 오늘 녹화를 위해서 그렇게 당구를 그렇게 쳤었는데 혹시 이 당구에 대한 뭐 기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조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소연 선생님이 한번 <laughs> 네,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내가요? 아, 예, 예, 예. 제가 일단 녹음하기 위해서 당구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는데, 일단은 유럽 쪽에서 생겼다라는 기원이 있다.
오,
그 왜 그러냐니까 공을 막대기로 땅에 놔두고, 지금 생각하니까 좀 파크 골프 같은데 그게 당구의 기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프랑스에서 그런 게임을 보고 빌리어드라고 이야기를
음,
음,
해서 그거 자체가 당구의 어원으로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오, 아, <laughs>
당구판이 초록이잖아.
어, 어,
그린이고, 우리 골프나 파크볼이랑 비슷한 거.
네네.
그리고 되게 당구가 예전에 우리 어릴 때는 진짜 상아로 만든 볼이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에 동묘에 가서 그 상아로 만든 볼을 구할 수 있을까?
동묘에
예, 혹시.
<laughs>
그러면 그걸로 이렇게
없을걸요.
네, 네,
뭔가 하면은 만들면 엄청 기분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음,
잠깐 했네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상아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혼자서. 예. 예.
네,
이제 그때 우리 당구가 미국에서 한창 유행하면서 당구 볼을 만들기 위해서 코끼리 밀렵이 너무 서- 어 이렇게 확장을 됐었던 거죠.
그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많은 코끼리들이 목숨을 잃게 되고 그래서 이거를 코끼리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플라스틱 이제 저희 지금 환경 이제 기후 문제 연관돼 있는데 플라스틱이 만들어진 게 이제 당구공으로 인해서 만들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상아 대신 대체할 수 있는 당구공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 이것저것 많은 과학자 및 다른 사람들이 했는데 처음 만드서
음. 음.
인쇄공이었어요. 그분이. 존 하얏트가 인쇄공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분이 이제 어떤 뭐 나무로도 했다가 안 되고 뭐 종이를 구겨서도 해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게 최초의 당구공을 찾기 위해서 만든 게 최초의 플라스틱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쓰는 플라스틱은 당구공의 재료를 찾기 위해서 했던.
어, 어, 음,
참 요새 플라스틱의 역습이라고 많이 하니까 그런 생각하면 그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좀 생각하게 하네요.
네, 네네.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음,
어.
그게 코끼리를 또 보호하죠. 또 다른 또 코끼리를 지금 우리 또
음, 음,
어.
다른 자연 생태계를 위협하는 존재가 돼
네,
그죠.
있기는 맞아요.
음, 음.
지금.
그래도 뭐 코끼리를 지킬 수 있으니까 뭐 좋은 거라고 <laughs> 생각하는 게 낫지
우선 뭐
뭐 당구공 아니라도 뭐 딴 데 쓸 데가 많아서 상하는 뭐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근데
음.
도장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상아로 만든 도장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 네네.
어릴 때. 그리고 좀 가격대가 비쌌긴 했는데, 그리고 지금도 생각하면 밀려가고 나서 다른 고래나 이런 애들은 다 먹잖아요. 그쵸? 고래는 지금도 우리는 먹잖아요.
음,
근데 코끼리는 밀려가고 나니까 보니까 상아만 쏙 빼가고 그냥 그 큰 덩치를 놔두고 이렇게 쫙 막 계속 있는 거 보면 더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음, 음.
코끼리 안 먹죠.
코끼리 고기가 없어서 그런 건가요? 코끼리 고기?
모르겠습니다. 질기인가? <laughs>
음, 음.
먹는다, 고래는 먹는다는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고래는 먹잖아요.
그쪽 고래는 울산에서도 많이 <laughs>
어,
어,
먹고.
그러고 옛날에 뭐 그 물개 종류 중에 해구신인가 뭐 그
먹을 만도 한데.
네.
개는 한 뭐 몸에 약재로 쓴다고
음.
음,
개들도 이제 눈치를 채가지고 옛날에 개들은 사람이 오면 그걸 잘라주고 도망간다고 그
또 막,
음,
이야기를 듣고 아, 코끼리도 상아를 뽑을 수 자기가 뺄 수 있었으면 <laughs> 빼고 빼고
치아처럼 뽑고 또 나고, 어,
도망가고.
그 아예 뭐 그렇게 했으면 낫지 않을까, 참
아,
음,
슬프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음.
우리는 당구 이야기를 하다가 코끼리가
네, 네.
다
슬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어쨌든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공은 이제 플라스틱을 활용했고, 또 이제 그 영국의 그런 운동들이 이제 넘어와서, 네, 우리나라에 당구.
네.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되게 오래됐더라고요. 거의 1800년대 후반대에 해가지고 순종 황제가 궁 안에 당구대를 설치했다라는 뭐 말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어,
그때 진짜 순종이랑 미국 외교관이랑 같이 쳤는지 그건 모르겠죠.
네네. 음, 뭐 친목 도모를 위해서 뭐 찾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음.
친목도 뭐 나라가 그 모양인데,
네.
아,
아, 나라가 그 모양인데 자기들은 친목도 뭐
아,
뭐 그건 뭐 모르는 좀 네네.
외교를 했나? 외교를 했다고 합시다 우리. <laughs> 외교 활동을 했다고.
그죠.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기원에 대해서 그렇게 저희가 한번 조금 소개를 드렸고, 이제 저희가 저번 주에 그렇게 다 같이 조금 당구를 즐겁게 쳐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혹시 이제 선생님들께서 좀 당구를 쳐보니까 이런 점이 좋았다 하시는 거 있으시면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음.
어,
저는 오랜만에 선생님 만나서 당구 게임을 했는데 재밌었어요.
음.
아, 이걸 왜 치지 하고 내려갔는데 막상 이제 공을 보고 <laughs> 큐를 잡는 순간 재밌었는데 또 우리가 편을 먹고 내기까지 하니까 더 즐거운 게임을
네. 네. 음. 아, 그쵸, 그쵸.
예.
네.
친 기억이 나요.
음.
이겨서 먹는 밥 진짜 맛있었습니다.
저는 졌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당구가 이게 참 내기하기 좋은 어쨌든 뭐 스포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사줘도 기뻤어요. <laughs> 어, 그러면서 현장에 어르신들이 계셨잖아요.
네네네.
남성분 어르신들이 많이 계셨는데 처음에 그분들 보면서 참 뭐지 또 이렇게 question mark를 던졌는데 점점 사람들이 늘어나고 나도 당구에 빠져들면서 노인 스포츠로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좀 대중화가 노인 스포츠 대중화가 될 필요도 있겠다.
음, 음, 네네. 음,
어른들의 크게 큰 관절에도 무리가 안 가고 어떤 몰입감도 되고 소통의 장도 될 수 있고 다양한 분야로 이렇게 당구가 뭐 골프 요즘 파크 골프가 대세이긴 한데 이것도 실내 스포츠로 해서 복지관이나 어떤 수업을 할 수 있는데 다양한 연계를 할 필요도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네네. 음, 음,
예전에 비해서 지금 거의 당구장이 거의 없어지는 추세더라고요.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도 당구장 가면 이 당구장을 왜 안 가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네네.
가면 좀 칙칙한 느낌이
환경이 블록 <laughs>
아,
뭔가 좋다, 느낌이
깨끗해 보이잖아.
네,
좀 괜찮아 이 느낌보다
세련미도 떨어지고 어.
네.
그리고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젊었을 때나 이래 보면 어느 순간부터 이 클럽이나 아니면 바 같은데 이렇게 포켓볼 대가 있어가지고
음, 네. 음,
음.
당구대가 있어가지고 우리 그때 이제 잠깐 잠깐 치는 걸로 되게 한동안 유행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것도 지나고 나니까 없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당구를 치면 젊은 사람은 무조건 당구 치러 가자면 거의 포켓볼, 여자들은 거의 포켓볼
없어졌어.
음, 네네.
치러 가자는 이야기고, 남자분들은 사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런 거 치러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 어릴 때는 애 친구들이 우리 재수한다 그러잖아요. 재수 삼수가 사수까지 생기는 이유는 당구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할
음,
아, 진짜?
정도로. <laughs> 왜냐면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봤네.
음,
저 부산에서 컸는데 부산에 보면 이 이 재수 학원들이 쫙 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 재수 학원 옆에 언제나 큰 당구장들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공부하고 이럴 때 잠깐 머리 식히려고 들어가서 하는 거는 괜찮은데
아, 고시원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 고시원 근처에도. <laughs>
네.
그거 그러니까 그게 빠진 친구가 저한테 이야기하는데 딱 누워 있으면 이 천장이 당구대가 된다.
그래서 못 나오지, 못 나오지. 게임을 하다 보면. 어.
그리고 공이 이렇게 혼자 쿠션을 받아서 왔다 갔다 하는 걸 저기 쳐야지 이러면서 혼자 그 각도를 계산하는데 머리 엄청 아프다면서 그래서 밤새 그거 한다고 잠을 못 잘 때도 있다는
<laughs> 네. 음. 음.
그 와서 쳐야지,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
와서 그 각도가 맞는지
어,
아.
확인샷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근데 왜 당구가 대중화되지 않냐고 하니까 실제적으로 이렇게 가르치는 데가 확확 눈에 띌 정도로 뭐 다른 것들은 배우는 게 뭐 수영이라든가 배드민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디 가서 배워야지라는 게 정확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골프도 마찬가지고 이제 배우는 데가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근데 당구는 어디서 배우지? 그냥 친구한테 뭐 친구 야, 내 500 친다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한테 하루 날 잡아서 잠깐 듣는 거 정도?
음. 음.
뭐 그래서 조금 대중화가 좀 덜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음.
독학이 더 많은 부분을
네네.
음.
차지하는 그런 스포츠가 돼.
음.
그러니까 이게 이거 밖으로 꺼내서 건전한 스포츠를 만들면 이렇게 우리 고령화 사회에서 파크볼 못지않은 실내 스포츠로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들?
음. 음.
그러니까 준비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좀 좋은 스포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음.
뭐 탁구보다 조금
음.
제가 그러면 차려볼까요?
<laughs>
인테리어를 좀 잘해서?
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전문 강사님 모시고 해가지고.
안 돼? 안 돼요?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진짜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
왜?
음.
그게 좀 타야 되는 거지.
유행의 트렌드를
유행을요?
유행을 타야 되는데
타야 돼?
음.
트렌드를 타야 되는데 지금 당구
내가 일으키겠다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가 트렌드를 시발점을 하겠다고.
이 울산 중구에서 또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피겨 스케이팅을 생각하시면 좋아요, 선생님.
<laughs> 당구 붐을. 음.
피겨 스케이팅 보면 김연아가 정말 빵 터뜨리니까 그 꿈나무들이 정말 많이 생겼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 2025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세계 1위가 나왔다 하잖아요.
네네.
남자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근데 이슈가 하나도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슈가
메달을 따야지.
<laughs>
올림픽에 종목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있나요?
뭐가?
어떤 거요?
피겨가?
아니요.
우리가 이야기한 당구가
당구 올림픽에 없죠.
당구가,
올림픽에는 없어요. 그래서 월드컵이라고 있죠.
어.
우리가 아는
아, IOC.
음.
우리가 축구를 월드컵 알잖아요.
어.
음.
근데 많은 월드컵들, 많은 뭐 종목이 월드컵들이 다 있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월드컵에서 요번에 1위가 우리나라 선수로 나왔다고 하는데
어.
음,
네네.
모르잖아요, 다들.
그쵸.
모르지.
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당구를 별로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오랫동안 해가지고 계속 1위를 한다더라.
음.
그래서 지금 우리 클라이밍 같은 경우에도 제가 클라이밍을 되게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음,
음.
클라이밍에도 우리나라의 김자인 선수가 세계 제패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이 말이 많이 나오다 보니
음.
음.
클라이밍 좋은 스포츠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맞아요. 그 올림픽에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죠. 프랑스 그 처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아라는 느낌이 돼서 그런데도 지금도 암장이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그러면서 음, 음.
음.
그 클라이밍 하는 데를 암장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생기고 나니까 근데 지금 당구 같은 경우에는 인식이 조금 바뀌어야지.
음.
왜냐면 할아버지들 많이 가는 인식, 우리 또 한 40, 50대 분들 그냥 한번 가보셨을 때 그 담배 연기 엄청나게 많고 냄새 쿰쿰한 냄새 나던 그런 당구장이 떠오르지 않을 정도가
음. 음.
맞아요.
음.
저도
됐을 때
이미지가 그렇군요.
아직도 그런
이미지가 없어지지 않으면 그래서 좋은 스포츠이긴 맞는데 이게 조금 좀 활성화된다.
음.
이제 약간 음지 느낌. 왜냐면 지금도 아시는 분 남편분들이 퇴근과 동시에
음.
술 먹고
술을 안 먹고 당구장에 가서 당구를 치고 게임을 이겨서 그 이긴 진 팀이 술값을 내고 <laughs>
음. 음. 음.
그렇죠.
술을 마시는
술을 깨러 가서 내기를 하면서
네.
그래서 <laughs> 또
네.
3차를 또 술값
예.
가는 거죠.
내기를 걸면서 또 그 연장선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네네.
결국은
음.
이제 돌고
여자들한테는 당구가 좋게는 안 다가온 것 같네요.
음.
지금
음.
당구까지 치면은 시간이
보니까. 1시간.
요즘에는 술을 빨리 먹고 집에 오는 스타일이 많은데 당구 치면 한 시간이 들어가고 다시 술을 먹고 <laughs> 다시
네네. 음.
맞아요.
당구를 한 번 더 가고
그런 연장선에 있어서 하, 안타깝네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아저씨들을 몰아내 <laughs> 할매들을
음.
그냥 스포츠로
몰아내야 될.
음. 아.
끝내는데.
그래서 저는 조금 내기하는 거에 대해 별로 그래 밥을 얻어먹었지만
음.
<laughs>
<laughs> 얻어먹긴
<laughs>
아, 그럼 이제 나는 내기 못하는 거예요?
했지만
나 한 번 더 이겨야 되는데?
음.
예, 다음에 <laughs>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좀 있다라는 거죠.
<laughs> 음. 음.
그래서
음.
그러면 지금 관전 포인트를 얘기했는데 당구 관전 포인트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구 그 저녁 새벽에 한 번씩 테레비를 키면은 당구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하고 있으면 이제 우리도 모르는 룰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포켓볼 할 때도 있고 사구 할 때도 있는데 둘 다 몰랐는데 룰이 저렇게 많구나도 알 수 있고, 그리고 포켓볼은 되게 재밌는 게 한 번 딱 넣잖아요.
어. 음.
그러면 내가 넣기 시작하면 턴이 나한테 돌아오지 않으면 그냥 그렇게 지는 경우가 굉장히 생각보다 많더라고.
음.
잘하는 선수들이니까. 우리는 한 개 넣고 두 번째 자리가 안 보여 이런데 그 사람들은 다 잘 이렇게 탁탁 넣어서 넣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래서 실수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한 앞에 사람이 실수하지 않으면 내 턴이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음.
생각보다
하는 것도 재밌는데 보는 것도 박진감이 좀 넘쳐요.
음. 어.
맞아요.
생각보다.
음.
한번 보세요. 보셔야 합니다. 언제나
봐요. 가끔씩 저는. 그래서 근데 이게 간단히
경험을 해봐야지 된다는 거.
네네.
재밌어야지. 또 하는 사람도 재밌어야지. 보는 사람도 재밌어야지 대중화가 되는 느낌이 드니까.
음. 그쵸, 그쵸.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니까.
그래서 물어봤던 포인트여서.
음.
근데 싫은 사람은 뭐든 다 싫으니까.
음. <laughs>
<laughs> 맞잖아.
아니, 그런 사람까지 어떻게 안고
그러니까 싫은
그쵸.
갑니까?
사람은 싫은 사람.
자기한테 맞는 운동을 뭐 찾는 거죠, 뭐 또.
그래서 저는 운동을 굉장히 하는 걸 좋아하는, 뭐 잘하진 않지만 좋아하는 편이라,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운동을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 요번에 당구를 해봤지만 다음에는 뭐 클라이밍을 한번 해보러 가는 것도, 클라이밍 한번 하러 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뭐 다른 스포츠를 같이 해보는 것도 뭐 좋죠. 음.
벽타기 얼마 재밌게요.
손 떼는 순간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
근데
음.
손이 그러니까 언제나 그러니까 삼지점을 찾으시면 돼요.
아들은 가끔씩 가요, 친구들하고
어, 어,
음. 음.
삼산에.
어.
근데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또 안 해봤으니까 그건 뭐 안다 하노 이런 느낌인 거죠, 저는.
음. 음.
근데 해보면 생각보다 재밌고요.
또
그리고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올림픽 종목 보시면 스피드라고 이렇게 쭉 그냥 무조건 올라가는 게 있고,
빨리 터치.
음.
높은 데 올라가는 게 있고, 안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코스를 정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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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몇 개를 찝어야 되는 게 두 가지 종목이
꼭,
음.
있거든요. 근데 그 두 번째보다는 이제 스피드 하는 거를 스피드 하지 않게 이제 천천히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높은 데 그래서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조금 힘들어 하긴 한데,
음. 음.
못해, 못해, 그러면.
<laughs>
<laughs>
왜냐면 제가 봤는데 어떤 분이 제가 하니까 그분이 한 일주일, 그러니까 2주를 배우고는 자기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분이.
음.
근데 고소공포증이 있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경주에 가는 길에 보면 그게 조금 높은 벽이 있어요.
아이고.
그래서 자기 끈을 가지고 가면 올라갈 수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나보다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올라갔는데 한 발짝을 못 올라갔어요.
음.
너무 겁이 나서. 그리고는 저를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우리 다음에도 좋은 스포츠가 있으면 한번
음.
괜찮은.
기원도 생각을 해보고 이 우리는 코끼리의 아픔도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또 취미로 할 수 있는 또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스포츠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당구 이외에도 뭐 같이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녹음은 여기까지이고 다음에도 또 유익한 정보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녹음해주신 두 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요.
매일 여기서 함께 만들어가는 추억의 시간.